그러니까 와이비 하다 남는 시간에 본인 걸 하겠다는 거죠. 근데 왜 이렇게 가수의 꿈을 고집하고 있는지 저도 잘 모르겠지만 어, 철저하게 라이브를 어, 지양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떤 노래 할 수 있어요? 본인 노래 할 거예요?
아, 제 노래는 아무도, 아무도 모르는데.
그럼 왜 발표해? 아니, 발표를 하면 활동을 해야지.
진짜 발표해놓고 아무도 안 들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<laughs> 너무 많이 들어서.
허준 씨는 오늘 변태로 어, 판명이 됐습니다. 그래서 무슨 노래 할 거예요? 그래서?
네? 아, 그냥 저 하고 싶은 거 할게요.
조용히 하래. <laughs> 조용히, 조용히 하래. 지 하고 싶은 거 하겠대요.
왜냐면 할 수 있는 노래가 없어서.
네, 오케이. 자, 그럼 저 분위기를 좀 만들어 줍시다. 객석 조명 조금 낮추고, 그다음에 저희도 좀 낮추고, 허준 씨한테만 단독으로 아주 부담스럽게 좀 해주세요. 이왕이면 잘하면 좋지.
보일 듯 말 듯 멀어져가는 안개 속에 쌓인 길, 잡힐 듯 말 듯 나는 나는 무지개와 같은 길, 그 어디에서 날 기다리는지 둘러보아도 찾을 수 없네. 그대여 힘이 돼주오. 나에게 주어진 길 찾을 수 있도록 그대여 길을 터주오. 가리워진 나의 길을. 감사합니다, 여러분.